오늘은 토요일 담비랑 채윤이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근데 새벽 여섯 시에 너무 일찍 일어나서 일어나자마자 빡빡 샤워하고 씻고 약속 나가기 전에 나는 솔로 사계를 보는 중입니다. 저는 거진 일주일에 한 번꼴로 손톱을 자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손톱이 자랐길래 보기 싫어서 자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미나랑 대구에서 사온 매니큐어인데 색깔이 정말 이뻐서 요즘 맨날 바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잘 발립니다. 쓱싹쓱싹 잘 발려요. 저는 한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 바르고 한 세 번을 반복합니다. 그러면은 색깔이 매니큐어 통이랑 같아져요. 테일러, 저는 테일러 스위프트를 정말 좋아하는데 신곡이 나와서 너무 기쁩니다. 그래서 지금 뮤직비디오가 막 풀려서 보고 있습니다. 테일러 스위프트가 너무 예쁘네요. 저는 음, 이 장면이 정말 좋아요. 비를 맞고 있는 테일러. 그리고, 그리고 이 불탄 장면도 너무 좋아요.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완전 가여운 것들 같습니다. 짜잔, 뮤직비디오 보면서 열심히 말렸는데 갑자기 준비 다 하고 나니까 개 찍혀 있죠? 그래서 저는 매니큐어가 짜증나요. 그냥 여러분은 젤 네일 하세요. 짜잔, 또 저의 최애 반바지를 입었어요. 오늘 밖에 비와서 날씨가 추워서 긴 팔티를 입었고, 그리고 머리를 또 옆으로 따줬습니다. 그리고 여차하면 머리 묶으려고 곱창 밴드도 챙겼어요. 지금은 채윤이가 저를 데리러 도착했다고 해서 내려간 중인데 우리 아파트에는 정말 경고문이 많아요. 짜잔, 채윤이 차를 탔습니다. 채윤이가 차를 타니까는 어, 또 어김없이 제이어스 찬양을 듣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들으니까 신나더라고요. 여기는 수제버거 집인데 외관이에요. 베리스 버거라고. 어우, 채윤이 너무 귀엽다. 채윤이 저거 생일 선물로 제가 사준 티인데 저랑 커플 티인데 초록색 줄무늬 저랑 커플이에요. 그리고 밥 먹고 카페를 왔는데 소금빵 냄새가 너무 좋아서 소금빵을 시키고 우리 채윤이고요. 제가 이날 커피를 먹었는데 커피 먹고 너무 잠이 안 와서 밤에 잠을 못 잤어요. 그리고 갑자기 노래방에 왔습니다. 채윤이가 지금 어, 블랙핑크에 빠졌다고 하네요. 난 블랙핑크 두 번이나 봤지롱. 귀여운 채윤이의 묵은본 스텝 댄스 너무 귀여워서 찍으려니까 갑자기 멈췄네요. 다 놀고 사진 찍고 카페에 또 왔어요. 여긴 담비집 바로 앞인데 저는 카페에 이 차로 오면 주로 카모마일을 마시곤 한답니다. 왜냐면 맹물이랑 맛이 똑같거든요. 올리브영에 왔는데 이거는 제가 원래 쓰는 네이밍 쿠션이에요. 근데 쓸 만큼 쓴 것 같아서 이제 새로운 걸 사고 싶어졌어요. 근데 제가 원래 원래 이 페피 쿠션을 썼단 말이죠. 이거 진짜 좋은데 오랜만에 보니까 좀 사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품절이더라고요.
못 산다니까 더 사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올리브영 재고 있는 지점을 확인해서 가는 중입니다. 옥계점에 있다고 해서 옥계점으로 찍고 고고싱! 십 분 걸린다네요. 집에 돌아왔을 때는 그렇게 배가 고프지 않은데 어, 일단 찰스를 보는 중에 한 지금 시간은 이렇게 됐는데 갑자기 배가 고파서 지금 뭐 안 먹으면 잠을 못 잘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컵누들을 끓였어요. 짜장면 진짜 맛있으니까 여러분 제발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오메가 계란이랑 단무지도 같이 먹을 거예요. 일요일이고 오늘 미나랑 만나기로 했어요. 어제 먹은 커피 때문에 잠을 못 자가지고 어, 진짜 또 세 시간밖에 못 자고 새벽같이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테일러 노래 가사 해석을 듣고 있는 중입니다. 준비하면서 노래를 듣고 있어요. 현재 시각이고요. 미나랑은 열한 시 오십 분 기차를 타기로 했어요. 열한 시에 집 나갈 거고요. 오늘 따은 머리 어때요? 좀 귀엽지 않나요? 끝부분이 귀엽죠? 오늘도 어김없이 애착 반바지를 입었고 어제 추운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잠바 안 챙기는 대신 조금 더 두꺼운 상의를 입었어요. 가, 지나가는 길 강아지가 너무 귀엽다. 근데 갑자기 갈배가 등장? 여기 갑자기 외관 있는데 여기 담비집이에요. 옆에 서민아가 있어요. 기차를 타고 가는 중이랍니다. 날씨가 흐리지만 기분은 좋아요. 오늘의 점심은 솥밥. 저는 돼지고기 고사리 솥밥을 시켜고 서민아는 스테이크 덮밥을 시켰어요. 이렇게 하면은 누룽지 붓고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밥 덜어서 먹는 동안 뚜껑 덮어놓으면 누룽지가 다 돼 있을 거예요. 오늘의 목표대로 반팔티를 하나 샀어요. 무신사에서 엔조블루스 귀여운 줄무늬 티셔츠를 샀고요. 글루미 커피라는 카페에 새로 와봤습니다. 저는 처음 와봤는데 여기 체리파이 맛집이다라고 유명하더라고요. 체리파이는 처음 먹어봐요. 그리고 신청곡을 받아가지고 노래 쓰는 중인데 서민아랑 저랑 과연 겹치는 노래가 있을지 없을지 아주 궁금합니다. 과연 그 결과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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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엥, 겹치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헐. 겹치는 거 하나도 없죠. <laughs> 어.
미나가 체리파이 잘라주는데 세상에 포크를 저렇게 짚고 잘라주는 거예요. 저렇게 하는 사람은 처음 봐서 너무 웃겼어요. 그런데 갑자기 서민아가 커피를 쏟고 말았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와랄락 쏟아가지고 카메라 줄이랑 제 양말이 폭삭 젖고 서민아 팔도 젖었답니다. 근데 주인장이 커피를 새로 타다 줬지 뭐예요. 그래서 싹싹 긁어 먹었어요. 여기저기 또 구경하다가 롯데 백화점에 왔는데 초밥이 먹고 싶어서 오늘 저녁은 회전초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묵은지 광어를 좋아해요. 묵은지가 맛있어요, 저는.
저건 유니클로 구경하다가 다 돌아가는데 갑자기 서민아가 선물이라고 양말을 주는 거예요. 아까 커피 쏟아서 저 양말 베린 게 많이 미안했나 봐요. 이것저것 짜잘하게 산 게 있는데 집 가서 보여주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하루 종일 놀았는데 아직도 해가 안 떨어졌어요. 전 그래서 여름이 좋아요. 이건 미나한테 선물 받은 양말, 그 다음에 필통, 무인양품에서 조그만 필통을 샀고요. 유니클로에서 브라를 샀어요. 이거는 캡이 고정돼 있더라고요. 저는 빨래하고 다시 끼우는 게 귀찮은데. 그리고 미스치프에서 반바지를 샀어요. M 살까 했는데 M은 제까딱하면 바지가 내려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S를 사고, 이거는 아까 산 줄무늬 티. 지금 시간은 이렇고 저 지금 운동을 갈까 고민 중인데 아홉 시쯤에 체력이 남아있으면 운동을 가고 운동을 갔다가 잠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바다보다 예쁜 예쁜 너의 작은 손을 잡고 잡고 같은 꿈을 꾸는 여긴 parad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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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ce dice.